안녕하세요. SNU Project SNU POT입니다. 수능이 끝나고 126일이 지났습니다. 23년 3월 23일 목요일 영어 듣기 1어 듣기를 끝냈습니다. 하루 종일 배달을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힘드네요. 집에 와서 잠깐 밥 먹고 쉬면 그대로 자버립니다. 지금도 일어나니까 새벽 2시가 다 됐어요. 그래도 오늘 39,300원 벌고 왔습니다. 3월 학평도 있었는데 아직 시험지도 못 봤습니다. 수능 공부도 빨리 시작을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요. 여러분들 공부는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내일 봅시다. 감사합니다.